스킬 다 쓰고 난 다음에 돈가스 잠깐 치지 않나?
아무도 시정을 안 써. 씨발. 아니, 아무도 무력 할 생각을 안 하노. 하긴 뭐 다섯 명이면 안 하는 게 맞긴 한데. 야, 이거 되나?
떨어지면
어...
남겨진 디붕이.
남디절. 오,
아, 어스. 어, 저기서 저거를.
깡.
꽝.
이걸 사노.
아, 어, 인디어 페인.
되냐?
타소를 누가 넣어주지?
타수, 타수 넣어야 구슬이 나오는데.
과연? 땅.
깡.
오.
<laughs>